안녕하세요. 미국생활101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은 2022년 10월 미국 주식 배당일기입니다. 저는 현재 ETF SPYG만 12월까지 모아가려고 하는데요. 그 과정이 지루할 줄 알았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지루하지 않고 집중할 수 있어서 10월 한 달도 너무 투자에 얽매이지 않고 잘 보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는 제가 10월 한 달 동안 있었던 매수, 매도, 예상 배당 금액, 실제로 받았던 배당 금액, top 8, bottom 8 포트폴리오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0월 달에는 제가 한 종목 매도했습니다. 통신주를 두 개 가지고 있었는데 하나인 AT&T를 매도하고 그 매도한 금액으로 버라이즌을 매수했습니다. 이렇게 10월 4일에 매수를 했고요. 지금 현재 AT&T는 한 18불 정도로 올라있고 버라이즌은 한 37불대로 떨어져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AT&T는 배당도 떨어졌고 배당을 더 이상 올리지 않을 것 같아서이기도 하고요. 물론 워렌 버핏이 버라이즌을 다 정리했다는 기사가 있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꾸준히 배당을 올리는 버라이즌을 갖고 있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2,000불 가까이 되는 금액이긴 하지만 어쨌든 같은 통신주에 묶어서 배당을 받는 거기 때문에 많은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매도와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네, 10월 한 달 동안은 10월 5일, 10월 11일, 10월 14일 이렇게 400불씩 그리고 500불 SPYG를 매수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점점 더 가격이 떨어질 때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고요. 10월 14일에는 52주 고점 대비 33%나 떨어졌을 때 매수를 했습니다. 사실 지금도 평단가보다 낮기 때문에 언제든지 매수를 해도 되지만 이렇게 50불 밑으로 떨어졌을 때 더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10월 한 달 동안 매수한 종목인 SPYG의 1년 예상 배당 금액은 12불 90 정도 됩니다. 물론 이렇게 저는 매수를 SPYG만 하지만 제가 받은 배당 금액은 이러한 곳에 재투자가 되고 있습니다. 혹시 이런 곳에 얼마나 왜 투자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자면, 그날 배당을 받고 저희가 오늘 점심 뭐 먹지 하는 그런 고민처럼 배당 받았는데 이거 가지고 오늘 뭐 사지? 약간 그런 마음으로 가볍게 이렇게 배당을 주면서 배당을 늘려주는 그런 기업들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네, 안타깝게도 10월에도 제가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에서 배당을 올린 종목은 없고요. 대신에 방금 보여드렸던 버라이즌이 11월에 배당을 올렸으니까 제가 다음 배당일기 영상에서 버라이즌이 얼마나 올랐고 제 포트폴리오에 어떤 영향이 있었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0월 배당 수익 리스트입니다. 알버말에서 8불 24, 시스코에서 20불, 코카콜라에서 15불 61, TSM에서 14불 69, JP모건에서 24불 64, 뱅가드에서 14불 80, STAG에서 4불, 리얼티인컴에서 21불 95, SPHD에서 25불 98, 네, 그리고 여기에서 18센트 이렇게 받았습니다. 네, 정리를 하자면은 이번 달에는 매수 금액이 3,253불 정도 됐고 매도 금액이 1,953불 정도 됐습니다. 제가 10월 한 달 동안 받은 배당 금액은 150불 84센트고요. 그래서 이런 걸 더하고 뺐을 때 10월 순매수 금액은 1,451불 51센트입니다. 147 10월을 봤을 때 7월보다는 조금 줄어들긴 했는데요. 뭐 이게 엔비디아가 9월로 옮겨서 이런 것도 있지만 사실 거의 큰 변화가 없었는데 제가 2023년부터는 배당이 더 늘릴 수 있게 신경을 써보려고 합니다. 일단 올해는 제가 애초에 계획했던 SPYG 300주 모으기를 11월과 12월에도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10월 Unrealized Gain을 수익률 순서대로 나열해 봤습니다. 역시나 헬스케어 두 개가 높고요. 그리고 필수 소비재 있고 애플과 마소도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조금씩 살 때가 있는데요. 그래서 평단가가 이제 조금씩 올라가고 이 쉐어도 조금씩 올라감을 볼 수 있습니다. 손해가 나고 있는 순서대로 나열을 했는데요. 1위부터 4위까지가 테크 관련 우량한 기업이고요. 1위, 3위가 반도체 관련 그런 기업입니다. 제가 지금 꾸준히 모으고 있는 SPYG가 271주가 있고요. 아직 저의 평단가가 55불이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살 때 이게 조금씩 낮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가치로는 13,500불 정도 있습니다. 네, 10월을 짧게 돌아보면요. 많이 눈길을 주지 않았던 펩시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실적도 좋았고 앞으로 전망도 너무나 좋아서 몇 주 전에 전고점을 돌파하기도 했고요. 엑슨모빌 역시 정말로 대단한 게 애플과 profit이 세 번째 쿼터에 거의 비슷했다라고 이렇게 기사도 나왔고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연임 소식에 따라 외국 자본이 급하게 빠져나감을 볼 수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10월에 이 세 개가 관심이 왔는데요. 사실 제가 투자하는 거에 있어서는 영향을 받지는 않고요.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외부의 상황이 어찌 됐든 꾸준하게 투자를 하신다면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본인의 투자관에 맞게 투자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전망이 틀릴 수도 있지만 요즘 들리는 소식들을 보면은 내년 상반기에 금리가 최고점을 찍고 이제 다시 모든 것이 회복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더 늦춰질지 더 빨라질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희가 일상에 너무 지장받지 않는 투자 생활을 하면서 하루하루 의미 있게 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